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놓치면 아까운 중소기업 지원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자분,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부 기술개발과 이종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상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무관님, 제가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하늘을 나는 택시가 뭐 상용화 될 거다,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런 기사 보셨나요?
예, 저도 이제 최근에 씨이에스부터 시작해서 이런 말씀하신 그런 하늘을 나는 택시 같은 부분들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상용화 되려면 연구개발부터 이제 시장 진출 뭐 이런 부분에 상당한 그런 자금 지원이 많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알앤디를 할 때 중소기업들한테는 이제 많이 부담이 될 텐데, 그래서 저희 이제 정부의 지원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이 시간이 참 중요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알앤디 지원 정책의 좀 방향성 간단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올해 정부가 총 일조 오천이백십사억 규모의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 사업을 발표를 했고, 올해 알앤디 지원 사업은 크게 시장에 도전하는 혁신적인 알앤디, 알앤디 생태계를 혁신하는 네트워크형 알앤디, 그리고 재정 투입을 효율화하는 알앤디, 이렇게 세 가지 분야로 추진됩니다.
네, 굉장히 이제 폭넓은 지원인 것 같은데요. 중점을 둔 중점 분야가 있을까요?
우선 올해에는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과 탄소중립 기술 같은 그런 전략 분야에 예산을 집중 투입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중소기업 기술혁신 개발 사업의 경우에는 전체 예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그리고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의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이상을 전략기술 분야에다 배정을 할 계획입니다.
네, 그럼 중소기업들한테는 굉장히 큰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작년 대비해서 올해 달라진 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작년에 중소벤처 알앤디 미래전략 라운드테이블에서를 통해서 그 민간 전문가들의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반영을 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신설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증실증 달성형 알앤디, 글로벌 협력형 알앤디, 공동효과형 알앤디, 기술 이전 사업화 알앤디 이런, 이런 사업들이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입니다. 이걸 통해서 중소기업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어 나가는 것을 보다 효과적으로 지원하고자 합니다.
네, 아까 이제 혁신형 알앤디라고 말씀하셨는데 혁신적인 알앤디에 대해서 먼저 설명 부탁드릴게요.
십이 대 국가전략기술 분야와 탄소중립 기술 등 전략적인 기술 개발에 저희가 집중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그리고 이제 사업화해서 이제 글로벌로 진출해 나가는 것을 지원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 제조 기술이라든가 아니면은 친환경 소재 개발 같은 그런 프로젝트에다가 집중적으로 저희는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네, 도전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기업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더해서 이제 중소기업이 직접 제시한 그런 객, 이제 인증 목표를 객관적으로 검증해서 지원을 하는 인증 실증형 알앤디도 올해 새롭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지금 두 번째로 네트워크형 알앤디도 말씀하셨는데 국내외 협업 프로그램도 많이 신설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우선 외국 연구기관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서 기술 교류를 촉진을 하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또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데 그 중점을 둔 그런 글로벌 협력형 알앤디를 올해 신설합니다.
네. 그러면 글로벌 협력 외에도 좀 주목할 만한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네, 더해서 이제 중소기업이 기술 개발부터 시장 보급까지를 한 번에 원스톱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공동 효과형 알앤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수요 기업에게 필요한 맞춤형 기술을 개발을 하고 이걸 또 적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럼 기술 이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지원되나요?
예, 기술 이전 사업화 알앤디가 바로 말씀하신 그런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테크브릿지 플랫폼으로 지원, 이전받은 국가전략 분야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상용화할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그러면 중소기업들은 연구에서 단순히 그치는 게 아니라 이게 시장까지 진출하는데 사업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사업들을 합하여 올해 삼백팔십육억 원을 투입해서 중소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네. 아까 이제 말씀하실 때 세 번째 재정 투입 효율화 알앤디도 말씀하셨는데요. 이 부분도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중소기업이 보다 효율적으로 연구과제를 기획하고 추진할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산학연 콜라보 알앤디 안에서 중소기업과 대학과 연구기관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여러 개의 과제를 이제 수행하는 그런 트랙을 신설하고, 그리고 지역별로 알앤디 역량 강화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고 뭐 이런 부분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정부와 민간이 협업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전략기술 테마별 프로젝트나 기술보증 연계 알앤디 지원 사업처럼 정부의 출연과 민간의 투자 또는 융자를 연계한 프로그램들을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또 개선해 나갈 그럴 계획입니다.
네. 그럼 정부와 민간 투자가 연계돼서 더 많은 기업들한테 혜택이 가겠네요.
예, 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민간 연계 지원 사업으로 개발된 그런 기술들은 어, 더욱더 신속하게 시장에 진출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하신 말씀 들어보니까 기업들의 연구부터 사업화까지 체계적으로 잘 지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지원 사업들을 통해서 중소기업들이 기술 개발뿐만이 아니라 어쨌든 시장에서도 그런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사업들이 각기 각기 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지만 더 많은 기업들한테 체계적인 성장을 잘 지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브이웍스는 화합물 반도체 소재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어, 그래서 질화갈륨이라고 불리는 GaN 반도체 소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 중기부의 스케일업팁스라고 하는 어, 지원 사업이 있었고요. 그 스케일업팁스 지원 사업으로 투자 연계형 알앤디와 투자형 알앤디 이제 두 가지 지원 사업을 동시에 받았었습니다. 새로운 제품에 대한 수요가 있었고, 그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기술 개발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와 관련된 연구개발 과제로 그 실질적인 그 기술을 개발을 성공적으로 완료했고, 이로 인해서 실질적인 사업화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이런 알앤디 사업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선 중소벤처기업부 누리집, 기술개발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범부처 통합연구지원 시스템에서 통합공고가 이미 올라간 상태이고, 여기에서 후속 그 세부 사업별로 공고를 확인하신 후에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뭐 알앤디의 지원 정책 방향, 주요 주목할 정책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알앤디 참여를 준비하시는 기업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혁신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꿀 것이라 믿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그러한 여러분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중소기업 알앤디 지원 사업 이제 바로 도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놓치면 아까운 중소기업 정책, 알앤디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벤처기업 여러분의 도전과 성공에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